때는 2004년 당신은 골프왕 MSL 승자 4강 2세트였습니다. 1경기 애리조나 맵에선 서지훈이 먼저 선취점을 따낸 상태였는데요. 3판 2선승제였던 만큼 박태민 입장에선 1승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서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2인용 인투 더 다크니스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자, 1라운드를 패배한 박태민 선수가 2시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8시에는 서지훈 선수가 있고요. 맵은 인투 더 다크니스 두 번째 판입니다. 정말 좋았는데요.
네.
많은 TV를 지켜보고 계신 스타크래프트를 조금 하시는 분들, 네, 선수가 조금 더 잘했다.
그렇죠.
예.
서지훈 선수의 심리전에 맞춰가는 플레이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더 확보를 하면서 체제를 바꾸려던 바로 그 순간에 dropship이 딱 떨어졌었기 때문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분명히 연구를 해왔을 거란 말입니다.
네. 사실 요즘 승리가 습관이었었어요. 연승.
그렇죠. 예.
습관처럼 보일 정도로 물론 그렇게 좀 연승을 하고 있었죠.
그렇죠. 네. 따라하는 장면도 많이 나왔습니다.
네.
1라운드 경기 없었고요.
철저하게 무너뜨리지 않는 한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
예. 그렇죠. TV 당도.
예.
자, 이쪽에 구석에 몰래
이건 진짜 몰래
이거
5시 쪽 hatchery입니다.
멀티죠.
예, 이번 경기는 박태민 선수가 조금 어긋난 타이밍에 추가하는 멀티로 서지훈 선수에게 심리전을 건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hatchery 가져가면 이거 웬만해선 테란이 알기 힘들다.
박태민 선수는 다른 곳에다가 멀티 한 군데를 더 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와 똑같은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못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네, vulture 확인합니다. 일단 앞마당 쪽으로 내려온 vulture.
네. 상대방의 어떤 유닛 구성을 봤을 때
글쎄요, 예, 유닛 구성을 보고 맞춰간 것 치고는 지금 탱크가 너무 빨리 나왔거든요.
빠르긴 했죠.
아까 그 리서치가 siege up이었습니까? 뭡니까?
예, 뭐 vulture speed up이었을 가능성이 뭐 물론 확실히 있습니다만, 예.
만약에 지금 탱크 이후에 vulture가 나온다면 speed up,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speed up일 수 있죠.
Command center였습니다.
아마 탱크 이후에.
야, 참, 예, 고수들의 경기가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지어지는 위치 그리고 타이밍이 생각보다 교묘했고 빨랐거든요.
네, 저 들키지도 않았고요.
지금 예, 여기서 박태민 선수가 spire 짓고 뭐 체제 변환 꾀에도 충분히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규모의 유닛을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peed up 사정거리 up 해준 것이 아까워서 만약에 지상군을 많이 유지하기 위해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다면
확보되는 타이밍에 스캔 한 번씩은 다 들어갔거든요.
네.
들어갔을 거거든요. 앞마당이라든가 본진 쪽이라든가요. 서지훈 선수가 예측하기 힘든 물량으로 밀어붙일 것 같습니다. 지금 발견한 거죠.
네.
5시.
예.
서지훈 선수도 점점 지금 발걸음을 옮기고 있어요.
Stop lurker였고요.
앞쪽으로. 예, stop lurker예요. 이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위치는 저그가 항상 노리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노리고 있는, 예. 여기 양쪽으로 준비. 자, 슬쩍 터렛이 안 지어지게 막고 있는 박태민 선수 터렛 완성됐습니다.
그러나 예, 터렛 예,
지워졌어요. Detecting 다 당하죠. 이거 이렇게 되면 히드라는
예.
엄청나게 맞았어요.
히드라대로 이렇고 러커까지 하나 잃은 데다가
그래서 치고 나오기 시작한 서지훈 선수 시즈 모드 다시 달려드는 박태민 후퇴.
아, 안 좋아요. 예, 박태민 선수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지금 숨어 있다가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주는 거.
자, 이제는 박태민 선수가 드랍이든 뭐든 해서 예,
드랍 있는 것 같죠?
네.
타죠. 센터 지역 쪽 나오기 시작하는 서지훈 선수입니다.
예, 센터 쪽에서 마치 그 맞부딪힐 것처럼 긴장감을 유지하다가 예, 서지훈 선수가 발견을 했어요.
본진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서지훈 선수 병력들이 다시 본진으로 복귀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 타이밍에 찌르는 건 아까 봤었던 유닛 손해를 충분히 상쇄시킬 만한 예, 그런 드랍이죠. 히드라 왜 자꾸 예, 이쪽 지역으로 오는 건 좀 안 좋은 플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래서 일부는 저기 입구 쪽에서 계속해서 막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플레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런데 예, 자꾸 히드라 지금 약간 우왕좌왕하고 있고 예, 박태민 선수 1경기 패배 업한가요? 추가되는 병력에 그냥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후속 유닛들 나오는 거 자꾸자꾸 커트해주고
양방향 공격이 예,
뮤탈리스크 체제 변환.
예, 박태민 선수가 가스가 많기는 많아요. 지금 예, 포가스인 상태인데 되거든요.
자, 골리앗이 5시 쪽에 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위쪽을 지키기 위한 움직임이니까 뮤탈리스크 다수가 그쪽 가긴 하는데 일단은 도착해서 지키기가 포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예,
골리앗이 다 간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예, 부대만 지금 한 구역으로 나눠놓고 예,
뭘 잃었어요 지금. 예.
자,
지금 아무것도 건진 게 없는 플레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골리앗이 사방에서 달려들면서 뮤탈리스크는 그냥 버리는 겁니까?
자, 서지훈!
아니죠. 예, 지금 이 지역만 커트하고 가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게 날라갔어요.
예, 방지하지를 못했거든요.
물론, 예.
예. 자, 지금 예.
물론 박태민 선수 아직까지는 자원이 있고, 오, 여기
자, 스파이더맨 매설하고 중간 길목에.
네.
드론 다 잡힐 수 있겠습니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
히드라는 또 저 소수의 히드라도 지금 타격이 있는데다가 지금 병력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다 걸렸어요.
아, 예.
예. 여기까지 너무 지금 수월하게 진출을 했거든요.
네.
오다가 그런 그 김동준 해설이 말씀해주신 어떤 전술적인 플레이.
자, 박태민 선수 지금 공격의 의미는 엘리전 마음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숫자가 일단
엘리전 가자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자, 병력들 다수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예,
서지훈 선수는 그냥 가고, 박태민 선수도 서지훈 선수 본진으로 들어가고.
분명히 잘 빼놓을 경우 변수 생길 수 있죠. 그런데 왜 지금
그런데 여기서 그냥 뭐 자, 일부 히드라는 일을 안 하고, 예, 지금 전투에 가다, 아, 길목 차단인가요?
자, 박태민 선수의 본진 쪽이나 주요 확장이 정리가 되는 시간이 더 빠릅니다.
아무데나 hatchery 짓는 걸, 예, hatchery 짓는 플레이를 통해 엘리 당하는 거 면할 수 있거든요. 아, 예, 저 지역에 또 터렛 도배하는 플레이 지금 아주 좋고요. 이건 병력 맞대결할 그런 구도가 지금 사실상 잘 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
건물 띄워서, 예, 건물 띄워서 도망가고 일단 결정적으로 3시 확장 기지가 몰래 완성이 되어 있고,
건물 띄워서 도망가죠.
앞쪽 멀티 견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박태민 선수의 스타팅 포인트는 이미 정리가 된 상태.
예, mutalisk 중요합니다. 떠다니는 건물 잡아야 되거든요.
센터 마저 깨고 터렛 정리하고 그리고 3시까지 걸립니다.
자, 3시 확장 기지, 3시 확장은
뮤탈리스크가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건물, turret.
지나가는 데마다 하나씩 찍으면 될 거 아닙니까? 자, 병력들 서지훈 선수 병력은 데미지 안 주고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SCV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좀, 예.
펼치고 있는 두 선수.
지금 mutalisk의 기동성을 활용한 플레이가 잘 되고 있거든요.
야, 물 전부 다 지금 척살했거든요.
터렛.
파괴했거든요.
야, 그리고 detector가 없네!
그러면요?
그럴 수는 있겠지만 지금 글쎄요, 이 뮤탈스크가 지속적으로 살아있는 와중에 전 맵을 돌아다니면서 지금 테란의 유닛, 저 건물들을 파괴해주고 있거든요.
그것도 stop lurker입니다. Stop lurker. 자, 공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스플래시밖에 없어요.
대규모 없어요.
스플래시!
스플래시를 잡아야죠!
자, 골리앗 그런데 일단 내려가면서 하나 잡혔고 시즈 모드 해제하고 뒤쪽으로 빠지는 거고 시즈 모드 빠집니다.
이야, 박태민 진짜 1경기, 2경기 이거.
빠집니다.
와, 훨씬 많았고 상대방의 본진까지 입성하는 시간도 분명히 서지훈 선수가 빨랐는데,
선수가 있어요.
여기도 stop lurker예요. 아, stop lurker 아니네요. stop lurker였으면 여기서 경기 끝났습니다. 예, 끝났어요.
야, 이거
그럼
지금 훌륭하고 지나가면서 만들어 놓은 거 다 깨졌죠? 자, supply depot 깨졌고 아래.
방법이 없어요. 예. 엔지니어링 베이인가? 예, 엔지니어링 베이 짓네요.
야, 이거 두 선수 런커가 다가오면서 burrow가 됐어요.
네. 주지 않는데요. 위쪽이 더 중요합니다. 위쪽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burrow가 됐습니다.
아, 여기서.
야, 서지훈!
서지훈 선수, 야, 이 다 잡았던 경기를 와, 박태민 선수의 진짜 기가 막힌 상황 판단으로 역전당하는 분위기네요. 보면 테란이 제일 유리할 것처럼 보이지만 저그가 군데군데 확장해놓은 상태라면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게요. 센터가 가는데 뮤탈리스크가 command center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저 맵이 현재 쓰인다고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저그가 이기는 게 신기한 맵이랄까요? 물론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하는 쪽이 매우 유리해 보입니다. 물론 러시거리는 멀지만 보시는 것처럼 앞마당 지형이 매우 광활합니다. 그래서 거의 12합이 기본인 저그한테 굉장히 불리해 보입니다. 이제 마당 지형에 sunken을 박는다고 본진 난입까지 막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초반 박태민 선수가 히드라 심리전을 통해 테란을 쫄게 만들고 오히려 부유하게 째면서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테란의 메카닉 병력은 쌓여만 갔고 자신은 멀티 타격과 병력 피해를 입었지만 테란은 첫 번째 본진 드랍에서 크게 손해를 보지 않고 잘 막아내며 그대로 정면 싸움이 이루어진다면 테란의 필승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기가 막힌 판단으로 엘리전을 감행하여 테란의 detecting 수단을 없애며 lurker를 확보하는 플레이는 미친 판단이었고 여기까지 미처 생각하지 못한 테란은 허무하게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초에 업테란을 생각한 게 아니고 공방 1업 타이밍을 노린 만큼 starport tech를 갈 여력이 없었는데 순간적인 상황에서 vessel tech를 확보할 판단을 하지 못했고 그 점을 노린 저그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